아, 원장님, 저 어저께 밤 잠 하나도 못 잤어요. 그전에는 몰랐는데 애가 밑에가 기형 같아요. 새카맣고 왜 뭐가 말려 있는 것 같죠? 아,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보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아, 빨리 올라가, 올라가. 싫어. 엄마 왜 그래. 시간 없잖아. 빨리 보고 가자. 그래, 그래. 네. 진찰 때 올라갔어요. 그런데 애기는 전혀 이상한 게 없는 거예요. 단지 소음순이 큰 거죠. 얘가 이제 이 소음순은 2차 성징 이후에 발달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모양이 발달됐는데 갑자기 커지지 않거든요. 근데 엄마는 그 전에 인식하지 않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관찰을 하고 뭐가 크게 달렸다고 기형이라고 데리고 오신 거죠. 방학 때 굉장히 많이 합니다. 중학생만 돼도 이미 체격이 1m 60에 65kg 다 처녀가 됐잖아요. 그래서 주로 방학 때, 중고등학생들은 방학 때 많이 하죠. 이미 2차 성징이 다 나타났고 거의 다 발육을 했으니까요. 아니면 뭐 대학 때 들어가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제 수술은 이렇게 막 낙엽을 이렇게 해서 시꺼매진 소음순을 툭 잘라내는 게 아니라, 툭 잘라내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사과를 벗기듯이 껍질을 벗기고 나서 요런 모양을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컴퓨터 그래픽으로 미리 디자인을 하죠. 아이들이 이게 이렇게 아까처럼 커다랗게 돌출되어 있으면 막 가렵고 따갑고 바지 입을 때 불편하고 아주 불편해요. 그리고 고등학교 때 장시간 앉아 있잖아요. 그래갖고 2차 감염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요런 모양으로 만들어 줍니다. 이제 벗기는 조직은 각질화된 조직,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면 쓸데없는 조직만 벗겨버리는 거예요. 수많은 소음순 모양이 있죠. 수많은 모양들이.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앵두 입술 같은 입술로 만들어 드립니다. 소음순 모양은 정말 다양하거든요. 아프지 않아요. 잠깐 수면 마취 후에 수술할 부위에 국소 마취를 다 해놓고 중간에 깰 수도 있습니다. 절대로 아프지 않고요. 하고 나서 통증이 있나요? 그런데 어떤 환자는 그 다음날 하이힐 신고 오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환자는 아프세요? 그러면 안 아파요? 이러는 사람도 있고요. 통증을 느끼는 정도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아주 극단적인 예로요. 제가 어렸을 때는 막 밤 10시, 7시 이럴 때 수술을 했어요. 환자가 집에 갔어요. 11시쯤에. 이 사람이 방앗간에서 떡 만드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이제 간호사한테 환자 괜찮니? 그랬더니 원장님 환자가 가야 된다고 그래서 갔어요.
뭐 하러 갈게요? 내일 떡 해야 되니까 쌀 담그러 간 거예요. 그렇게 안 아파하시는 분들도 있고 좀 통증이 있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예쁜 소음순. 애기들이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요. 가렵고 따가우니까요. 그리고 갑자기 모양이 이렇게 시커멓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이들 자체가 자존감, 이게 뭐지? 왜 이렇게 검해졌을까? 그리고 막 인터넷 찾으면 별 이상한 얘기들이 많거든요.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소음순이 시꺼먼 재지더라. 그러니까 나는 그런 일이 없는데 왜 이렇게 까매졌을까? 이렇게 걱정을 하면서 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로 방학 때 합니다. 방학 때.